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은희TV의 김은희입니다. 자, 여러분 3월 채용 알고 계신가요? 에어아라비아 채용이 이미 시작되었죠. 2월달 채용이 이제 마무리가 다 됐고 3월은 오늘 3월 9일 목요일 6시까지 온라인 지원 마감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 이력서, 동영상, 자기소개 등등 우리 채용 공지문에 나와 있는 채용 공지문은 여러분 뭐 우리 BCCA 홈페이지 가서도 자세히 볼 수 있고, 자, 그래서 그 요강에 맞춰서 온라인 접수를 자, 다가오는 3월 9일 목요일 6시까지 하시면 네, 심사하고 금요일 날 6시에 온라인 서류 지원하신 거 합격자 발표를 하고 토요일 날 바로 1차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1차 면접은 영어 면접과 그루밍 면접이, 그루밍 체크가 있죠, 여러분. 자, 큰 상처나 문신 없는지, 그리고 자, BMI, 자, 본인 만 나이, 그리고 키, 그리고 나이, 만 나이, 키, 체중, 이 세 가지를 복합적으로 봐서 BMI 정상 범위 안에 드는지, 여러분 이런 거는 초록창에 BMI 체크하기 이렇게 치면 본인 거 스스로 체크 가능하세요. 자, 그래서 BMI 같은 거 이제 저희가 1차 면접 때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합격하신 분들은 3월 16일 목요일, 3월 17일 금요일 양일 중 하루 본인한테 정해진 날짜에 이제 최종 면접을 보게 되는데요. 자, 근데 여러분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이제 자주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올해는 이제 코로나를 거의 극복하는 해, 엔데믹 또 이제 그런 단어 요즘 사실 뉴스에서 듣기 힘들죠. 이제 코로나 얘기는 쏙 들어갔어요, 사실. 자, 그렇게 돼서 지금 올해부터는 제가 여러분 코로나 이전 면접 단계들로 돌아갈 거라고, 그 좀 복잡했던, 그리고 좀 더 대면 면접이 많아지는, 네, 이미 그 현상이 발생하고 있어요. 지난 2월달 채용에서 원래 화상 면접으로만 끝내기로 하셨던 우리 에어아라비아 항공사에서 갑자기 이제 대면으로 두바이 이제 본사에서 사람을 이쪽으로 보내셨어요. 자, 그래서 그루밍 체크도 본사에서 직접 와서 대면으로 하시고 영어 테스트도 하셨어요, 여러분. 원래 코로나 이전 다 있었던 절차예요. 근데 원래 코로나 전에는 사실 discussion, debate, 그리고 롤 플레이 등등도 했었거든요. 자, 근데 아직은 거기까지 완벽하게 복귀됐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제 생각에 여러분 앞으로 점점 더 이제 정상화 될 것 같아요. 코로나 이전으로 다 완벽하게 돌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마침 뭐 말하자면 기회라면 기회, <laughs> 지금까지가 좀 쉬웠던 면접을 보셨다면 앞으로는 이제 좀 더 노력할 것들이 많죠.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화상으로 이제 간단하게 면접 보고 끝났던 면접들이 이제 뭐 이제 정말 discussion 좀 힘들죠, 사실은 여러분 솔직히 말해서 그런 거 하기도, 그리고 뭐 롤 플레이 같은 것도 하고 뭐 최종 면접도 면접관하고 얼굴 보면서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이 점점점 여러분에게 좀 피부로 다가올 것 같다. 올해 여러 가지 항공사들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대면 면접 그리고 코로나 이전 면접 단계들을 좀 살펴보시고 그 절차들에 맞춰서 준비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자, 일단 에어아라비아는 이제 3월 여러분 제가 사실은 이런 얘기도 좀 해드릴게요. 올해 많은 숫자의 승무원이 이제 여기저기 항공사들이 채용이 참 많죠. 지금 현재 싱가포르 항공도 뽑고 있고, 에어프랑스 항공도 드디어 뽑고 있고, 자, 그리고 카타르 항공도 서울 부산 채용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에티하드 항공도 서울 채용 지금 진행 중이고, 저희 에어아라비아 항공 이제 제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아직 이렇게 수많은 채용들이 있는데 앞으로 여러분이 좀 유의해서 보실 점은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는 단계에 있다. 갑자기 시험이 최근 그 화상 면접으로 하던 그런 면접과 달리 굉장히 복잡하고 좀 단계도 좀 더 많아지고 면접관을 직접 얼굴 보면서 대면으로 면접해야 할 일이 많을 거다라는 거 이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미리미리 대비하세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번에 3월 달에 합격하신 분들은 4월 초부터 입사 시작이시고요. 자, 그래서 입사 지금 올해도 입사하신 분들이 이미 네, 열심히 훈련 중이신데 여러분에게도 꼭 그런 날이 오기를 정말 바랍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또 한 가지 여러분에게 꼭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이제 팁이 있어요. 자, 우리 에어아라비아 항공이 2년 전부터 코로나 와중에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한국에서 승무원들을 적극 채용했었죠. 그래서 남녀 승무원들이 많이 많이 합격했는데, 제가 이제 이 코로나 시국부터 이 에어아라비아 채용을 계속 이제 화상 면접으로 된 이 면접을 이제 보면서 이제 느끼는 점 하나는, 여러분 좀 약간 면접관들이 여러분 좀 사람이기 때문에 AI 로봇이 아직 아니잖아요. 아직까지는 다행히도. <laughs> 앞으로 어찌 되려나. <laughs> 자, 아무튼 지금까지도 사람이 채용을 하는 면접이기 때문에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고, 여러분 약간 노력 점수, 정성 점수 같은 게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럴 것 같은데. 자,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자주 이렇게 에어아라비아에 자주 이제 이력서를 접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박수 쳐드립니다. 파이팅! 박수 쳐드려요. 왜냐면 패기, <laughs> 그리고 끈기, 그리고 그 뚜렷한 목표의식 너무 좋습니다. 저는 그런 친구들 칭찬하고요. 대신 자꾸 똑같은 이력서에 똑같은 사진에 똑같은 동영상을 재탕해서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는 저라면 절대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매 채용마다 제가 여러분처럼 뭐 4번, 5번 이 에어아라비아 채용이 계속 냈다라고 하면 저는 낼 때마다 뭐라도 한 줄 이력서를 더 업데이트하든지 뭐라도 하나, 영상은 당연히 새로 찍어야 될 것 같고 저 생각에, 아니 낼 때마다 똑같은 영상으로 자꾸 떨어지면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뜻 아니겠어요, 여러분? 낼 때마다 똑같은 이력서, 뭐 하나도 변함없고 뭐 노력하지 않고 자기 개발하지 않았다는 뜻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면접관들이. 물론 면접관들도 사람인지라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모든 사람을 다 기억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유독 기억력이 좋은 <laughs> 면접관들도 있고, 그리고 유독 이 면접, 사실 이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른 건 몰라도 기억력은 참 좋은 편이거든요. 여러분 눈썰미가 좋은 편이거든요. 저 포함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거를 좀 생각을 하신다면, 저라면 자꾸 똑같은 동영상, 자꾸 똑같은 이력서 이런 거는 좀 지양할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 자꾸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자주 오시는 분들, 이제 저랑 거의 친구하게 생겼어요. 지금 얼굴 너무 많이 봐가지고 <laughs> 지금 5번, 6번 오시는 분들도 계신데 계속 저는 박수 쳐드립니다. 그 끈기 좋아요. 그 열정 좋아요. 여러분 꼭 포기하지 마시고 올해 채용도 굉장히 많으니까 본인하고 인연인 항공사 정말 정말 찾기를 저도 여러분 열심히 응원 드릴게요. 자, 이번 에어아라비아 채용 준비하시는 분들 3월 9일 목요일 6시 마감이기 때문에 날짜 지켜서 꼭 도전하셔가지고 본인이랑 인연인 항공사 꼭 찾으시기 바래요. 자, 여러분 파이팅!